친구들 안녕, 한준티비의 한준이에요. 오늘은 짜잔, 헬로카봇 마이티가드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자, 그럼 바로 열어볼게요. 팡! 짠! 상자 안에는 이렇게 마이티가드 본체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어, 마이티가드. 마이티가드는 노란색 바디에 하얀색 이, 이 뭐지? 이 가슴 부분에 이 하얀색을 가지고 있고, 오, 무기도 들어있어요. 오, 무기가 총이에요. 빵야, 빵야, 빵야. 자, 그리고, 어, 이렇게 다리 옆에는 이렇게 미사일도 있어요. 자, 친구들, 그리고 이게 소리도 나요. 여기 뒤쪽에 이렇게 내리면 여기에 건전지 넣는 곳이 있어요. A, A, A 건전지 두 개를 넣어주면 여기 스위치 버튼이 있어요. 이걸 누르면 사운드가 나와요. 자, 그럼 한번 한준이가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이, 이, 이 허리 부분에 이 하얀색 버튼이 있어요. 이걸 누르면, 어? 다시 해볼게요. 어우, 됐다. 여기 버튼을 누르면 우주하면 나 마이티가드, 마이티가드 합체. 오, 오, 이렇게 음악도 나오네요. 자, 한 번 더 눌러볼게요. 에이. 오, 사이렌 소리도 나네요. 한 번 더. 안녕, 난 마이티가드. 엥. 불, 불러면 마이티가드를 불러주세요. 엥. 일일구를 눌러주세요. 레더건 발사! 너의 힐링은 내가 한다. 라이프 머신 작동! 불 끄는 건 내게 맡겨. 위험하니까 물러나 있어. 출동!
오, 이렇게 정말 다양한 사운드가 나오네요. 친구들, 그러면은 한준이가 이 마이티가드를 분리시켜서 각각의 vehicle mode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여기 이 검은색 버튼이 있어요. 이걸 눌러서 먼저 팔을 빼내줍니다. 자, 반대쪽에도 이렇게 버튼이 있어요. 이걸 빼내주고 그 다음에 양 옆에 이 미사일 부분도 빼줍니다. 그리고 뒤에 여기 이 부분도 이렇게 프로펠러 부분도 빼줍니다. 그리고 여기 이쪽에 이 어깨 부분 이렇게 빼줍니다. 아이고. 아이고. 자, 자, 이렇게 분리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하나하나씩 이렇게 이제 변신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우선 레디부터. 레디는 이렇게 이 두 개로 나눠서 여기 양 옆에 이쪽 부분을 이렇게 펼쳐줍니다. 그리고 요 레스큐 립터 부분을 이렇게 뒤쪽으로 가져와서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밀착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여기 이 주먹 부분을 이렇게 눌러서 안 보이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뒤쪽을 보면 요런 검은색으로 된 파츠가 하나 있는데 이 파츠를 여기 이, 이 은색 힌지로 이렇게 해서 딱 소리를 내면서 완전히 고정을 시켜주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이 두 개를 합치면 돼요. 여기 보시면 홈이 있어요, 여기. 그리고 여기에도 이렇게 홈이 있어요. 여기 홈에 맞춰서 껴주면 짜잔! 이렇게 해서 레디는 변신이 완성됐어요. 자, 그 다음에는 큐어입니다. 큐어도 레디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어, 우선 이렇게 나눠주고 여기 양옆에 이 바퀴 부분을 이렇게 양쪽으로 나눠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라이프 머신, 라이프 머신 부분을 이렇게 뒤쪽으로 가져와서 여기에 맞춰서 딱 하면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주먹을 눌러서 안 보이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뒤쪽에 이 검은색 파츠 부분을 이렇게 분리해서 이쪽으로 가져와서 딱 하면서 장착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홈에 맞춰서 자, 껴주면 짜잔! 큐어도 vehicle mode 완성! 오, 구급차의 형태네요. 자, 그 다음에는 가드를 한번 변신시켜 볼게요. 자, 가드는 이렇게 네 부분으로 나눠져 있어요. 어, 우선 여기 이 허리 부분을 이렇게 한 구십 도 정도 이렇게 가져와 줍니다. 그리고 여기 이 다리 부분을 양쪽에 조인트에 맞춰서 이렇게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내려서 여기를 이렇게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 회색 부분을 이렇게 내려서 여기 보시면 여기 조인트가 있어요. 이 조인트에 맞춰서 꾹, 어, 꾹 눌러서 결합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여기 양쪽에 이 노란색 부분은 이렇게 해서 여기 이 조인트에 맞춰서 밀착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얼굴 부분을 이렇게 뒤쪽으로 가져와서 이렇게 딱 일직선으로 맞춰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레스큐 볼은 여기 이 조인트에 맞춰서 결합을 시켜줍니다. 여기 이렇게 빨간색으로 된 조인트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장착시켜주고, 자, 그 다음에 머리를 다시 이렇게 가져와 줍니다. 그 다음에 이 소방호스는 이렇게 회색 부분을 접어서 여기 흰색 부분을 이렇게 늘려서 여기 보시면 여기 틈이 있어요. 여기 여기 이렇게 홈이 있어요. 이렇게 결합을 시켜서 이렇게 쭉 밀어주면은 짜잔! 이렇게 해서 가드도 완성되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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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렇게 물을 쫙 하고 뿌릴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헬프를 변형시켜 보도록 할게요. 헬프는 엄청 간단해요. 먼저 여기 이쪽 부분을 이렇게 펼쳐서 여기 이 양쪽에 여기 조인트에 맞춰서 결합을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이 메가소드를 여기 윗부분에 홈에 맞춰서 장착시켜줍니다. 꾹 눌러서 장착시켜줍니다. 그리고 여기 이 밑에 이 하얀색 부분, 이 바퀴 부분도 한번 전개해 줄게요. 오, 자, 이렇게 해서 헬프의 완성! 오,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소방 헬리콥터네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 오, 그리고 여기 양 옆에 이렇게 호스도 있어요. 오.
네, 이렇게 해서 레디 큐어 가드 헬프 이렇게 네, 네 대 다 변신해 봤는데, 어, 우리 친구들은 어떤 vehicle이 더 멋있나요? 어, 저는 소방차 가드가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오. 자, 친구들, 그럼 여기서 한준이가 마이티 가드를 하나로 만들어서 합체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제일 큰 가드부터. 가드는 우선 이렇게 이 소방호스를 당겨서 분리시켜줍니다. 그리고 여기 이 사다리 부분을 눌러서 집어넣어줍니다. 그리고 이 회색 부분을 이렇게 내려줍니다. 오, 여기 파이어 레스큐라고도 써져 있네요. 그리고 여기 이 머리 부분을 이렇게 가져와서, 가져오면 여기에 조인트가 있거든요. 이 조인트에 맞춰서 어이구, 꾹 눌러서 장착시켜줍니다. 아이고, 내가 너무 힘을 많이 줬나? 그리고 여기 레스큐 볼을 빼줍니다. 자, 빼서 잠깐 놔두고, 그 다음에 여기 발 부분을 이렇게 펼쳐줍니다. 그리고 이, 어, 이 조인트를 빼내서 이 회색 부분을, 아이고, 이렇게 뒤쪽으로 밀착을 시켜주고 이렇게 허리를 펼쳐줍니다. 그리고 여기 이 안쪽에 이 두 개의 홈이 있어요. 이 홈에 맞춰서 꾹 눌러서 여기 바퀴 부분을 이렇게 완전히 그 고정을 시켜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양쪽으로 자, 분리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드는 준비 완료됐고, 자, 이제 헬프를 한번 변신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우선 여기 위에 있는 이 메가소드를 분리시켜주고, 이 상태에서 여기 뒤쪽에 이 가드 이 등에다가 이거를 홈에 맞춰서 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헬프의 이 양쪽 부분을 이렇게 나눠서 여기 이 홈에 맞춰서 밀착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똑같이. 그 다음에 바퀴를 접어서 여기 이 가슴 부분에 여기 이 조인트가 있어요. 이. 그리고 여기에도 이렇게 조인트가 있는데 이 조인트에 맞춰서 결합을 시켜주고, 이렇게 어, 아이고, 어깨에다가 이렇게 장착시켜 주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장착이 안 되냐.
오, 친구들 봤어요 방금? 이렇게 합체했더니 효과음이 나왔어요. 오. 자, 그 다음에 이제 양쪽 팔을 변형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양쪽 팔은 큐어와 레디입니다. 먼저 레디부터 이렇게 좌우로 나눠준 상태에서 여기 레스큐 립터를 이렇게 꺼내줍니다. 그리고 양쪽에 이 부분을 이렇게 완전히 안쪽으로 넣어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 이 검은색 부분을 이렇게 떼어내서 여기 이, 이 조인트에 맞춰서 결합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여기를 눌러서 손을 꺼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 양쪽에 이 조인트에 맞춰서 껴주고, 그 다음에 팔 한쪽에 여기 장착! 아이고, 어우, 이게 좀 뻑뻑하니까 친구들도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자, 큐도 마찬가지로 동일한 거 알죠? 이렇게 딱! 또 라이프 머신을 전개시켜서 이렇게 해서 팔에다가 아, 힘껏, 아이고, 어, 어, 생각보다 뻑뻑하네요. 자, 그 다음에 나머지 레스큐 볼은 여기 양쪽에 다리 부분에 홈이 있어요. 이 홈, 이 홈에 맞춰서 결합을 시켜줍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이 레더건은 여기 손에다가 껴주면 짜잔! 이렇게 해서 마이티가드의 로봇 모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얼굴은 이렇게 생겼어요. 짜잔! 친구들, 그리고 여기에서 끝이 아니에요. 마지막으로 여기 뒤쪽에 이 메가소드는 이렇게 떼어내서 이렇게 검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어요. 오, 멋진데요? 창! 아이고. 오늘은 한준이가 헬로카봇 마이티가드를 가지고 놀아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안녕!